가지 못하네 돌아갈 데가 없어. 사라질 이 밤을 가없이 떠도네. 살아서 우네 갈 곳을 잃었구나. 죽어도 못 맺을 이 몸은 천공을 하리가 없는 저 세월은 꿈도 한도 없구나.
미소와 애교가 찰찰 넘치는 이 번 강희수입니다.
이소영입니다. 나이가 든다는 것은 품격을 갖춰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연미인 올게닉 우먼. 안녕하십니까. 참가번호 오 번 강동의 진주 강금주입니다.
언제나 당당하고 멋지게 살고 있는 여자 육 번 허석우입니다.
대학 때 연극을 전공했습니다. 그 시절의 열정을
통통 튀긴 국화들 같은 여자 구 번 조민수입니다. 행운의 네잎클로바보다 행복의 세잎클로바.
안녕하세요. 미즈실버코리아가 원하는 붉은 노을처럼 은은하게 빛나는 십삼 번.
안녕하십니까. 십칠 번 그 이름도 찬란한 박미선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십삼 번 박영애입니다. 제 이름
안녕하십니까. 단아함과 우아함의 아름다운 조합 바로
Hola, ¿cómo está? 이 아름답고 우아한 한복을 저 먼 날.
안녕하십니까. 꽃 중에 꽃, 민들레 같은 여자 참가번호 이십칠.
안녕하십니까. 참가번호 이십구 번 산소같이 편한 여자.
안녕하세요. 남은 인생을 제가 인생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서 나
삼십오 번 서현경입니다. 영원히 오지 않을 이 시간.
见到你们很高兴. 여러분, 글로벌 시대죠. 저는
아름다운 서른일곱 명의 본선대회 진출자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응원과 큰 박수.